아침을 여는 오늘의 기도, 내 영혼의 닻을 주님께 내리고 중심 잡는 기도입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주중의 중심을 지나 우리의 영혼이 흔들리기 쉬운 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내 영혼의 닻을 주님께 내리고 참된 중심을 잡아봅시다. 참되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중의 중심인 수요일 아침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주함과 피로 속에서 저희의 영혼을 돌아보게 하시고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주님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로 굳게 고정시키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과 피로함이 저희의 믿음의 중심을 흔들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거짓된 가르침과 잘못된 선택 앞에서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명확히 알게 하옵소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 마음을 굳게 지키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참된 생명력을 얻어 이 하루를 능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믿음이 연약함에 머물지 않고 날마다 성장하기를 간구합니다. 어려운 순간에 불평하거나 좌절하기보다 인내로서 믿음의 시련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저희의 일상 속 작은 선택과 행동들이 주님을 향한 온전한 헌신을 증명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아름다운 성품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저희의 유일한 피난처요, 반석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모든 연약함까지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오직 주님만이 저희의 중심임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확신으로 이 수요일을 승리하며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매일 아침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